Hi. 우리 이제 피어 삼구 왔어요.
피어 삼구에 왔습니다.
여기가 바다사자가 나오는 곳인데 지금 보면 한 마리도 없어.
한 마리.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아. 이유가 지금 새끼를 낳는 그런 시기라서 한 마리도 없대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물이랑만 사진 찍고. 하. 예, 저희 부바검 검프에 왔습니다. 새우 요리가 맛집이라는데 이렇게 종류별로 새우가 다르대요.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피셔맨스 워프인데요. 해산물을 이제 빵에다가 넣어줘서 먹는 그런 게 유명해요. 이거 봐요. 이렇게 커, 이렇게. 제가 유명한 clam chowder 맛집을 왔는데요. 안에 사람이 진짜 많고 이렇게 앉아서 다 같이 먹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산 게 요거 찌롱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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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해산물 막 이런 게 들어가 있고 이거를 저희가 한번 맛볼 건데요. 먹어도 되나요?
네.
음, 짜요. 짠데 맛있어. 짠데 맛있지?
음.
여기는
헤이스 밸리.
건물들이 다 고풍스럽고 이뻐가지고 이렇게 멋있게 생겼고 오늘 하늘이 진짜 예술이에요.
어, 다시 저쪽 사진 찍고.
하늘이, 하늘이 너무 좋아. 여기 거리 자체들도 다 예쁘고 아까 밑에는 편집샵 이런 게 진짜 많았는데 좀 사람이 있어서 고프로는 안 찍었어요. 저희가 지금 사실 오르막길을 올라가고 있어서 <laughs> 좀 힘들어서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인생은 오르막길.
<laughs> 여기는 공원인데 엄청 좋아요. 보이는 view도 이쁘고 건물들이 하나같이 다 이쁘고 하늘도 너무 맑아서 좀 하늘이 너무 맑아. 평화롭습니다. 이제는 뭐 카페 맛있는데 갈 것 같아가지고 소은이가 지도 찾아보고 있어요. 여기 롬바르드 스트리트인데 꼬불꼬불한 길로 유명한 곳인데 당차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요. 원래 저 위에가 꼬불꼬불한 이런 모양의 길인데 그래서 차가 이렇게 내려오고 지금 여기도 차 기다리고 저쪽도 차 오고 여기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어서 당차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요. 저희는 그냥 눈으로만 보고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 올라오고 저희가 한 시간 걸어왔어요. 맞습니다. 저희가 한 시간을 걸었어요. 이거 보려고. 아, 저희 그럼 밥 먹으러 갈게요. 공원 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배소언니 은박지를 <laughs> 가지고 왔네요. <laughs> 여기가 빛반사가 돼서 눈이 부셔요.
은박지요?
우리도 여기서 나들이 하려고 했는데 바람이 생각보다 좀 많이 부네. 네.
근데 너무 예쁩니다.
바이바이. 여기 금문교예요, 금문교. 따다단! 이 빨간 다리. 이걸 보러 왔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볼게요.
소살리토 왔어요. 여기가 되게 아기자기해서 이쁜 마을입니다. 음식점들이 이쪽에 나열돼 있고 저기, 저기 보이나? 저게 다운타운이거든요, 여기? 바다를 따라서 쭉쭉쭉 걸어가서 저쪽에 뭐 마을 이렇게 이쁜 게 있어요. 거쪽으로 갈 거예요.
아, 좋다.
저희는 좀 여유를 즐기면서 걸어갈게요.
If you'd like to see Baker Beach, take your next right at Bowley. If not, continue straight. Baker Beach is known for its great views, nude sunbathing, and a fatal shark attack. This detour takes about ten minutes, depending on traffic.
우와!
Bear left ahead.
Left,
We're approaching Clement Street. Turn right on Clement and continue up the hill.
turn right. 롬바르드스트리트 꼬불꼬불한 길을 고카 타고 내려갑니다. 삐용삐용 좀 꺼줘.
우리 그때 오느라 개고생했는데.
그때, 그때 어, 저번에 왔을 때는 차가 없었는데, 많았는데 지금 뭐 차가 없네?
저기 보여, 되죠?